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는 란박입니다. 흔히 운전을 하다 보면 차량에 문제가 생길 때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차량 계기판에 차량의 상태를 알려주는 경고등이 표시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스무 개에서 서른 개가 넘는 경고등이 계기판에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세 가지의 색으로 구분되어서 운전자에게 알려주곤 합니다. 녹색은 차량의 상태를 표시하는 등이고요. 노란색은 경고를 의미하고 빨간색은 위급한 상황을 알려주죠. 이런 경고등이 켜지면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즉시 정비소에서 점검을 받아보아야 하는데요. 오늘은 각 경고등이 어떤 문제점을 알려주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경고등은 운전자가 쉽게 인지하도록 직관적인 아이콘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첫째, 브레이크 경고등입니다. 사이드 브레이크가 채워져 있을 때 들어오는 불인데 사이드 브레이크를 해제했는데도 불구하고 소등이 되지 않는다면 차량의 주차 브레이크 작동에 문제가 있거나 브레이크액이 부족하다라는 표시입니다. 둘째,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인데요. 사진에 보이는 타이어 공기압 측정 시스템은 타이어의 압력과 온도에 대해 이상이 있을 때 경고등이 작동하는데요. 시동 직후 삼 초간 점등되었는데 만약 소등되지 않는다면 주변 카센터로 가서 공기압 측정을 해보아야 합니다. 셋째, 흔히들 주전자라고 부르는 엔진오일 압력 경고등입니다. 차량의 엔진오일 부족이나 유압이 낮아지면 점등되는 표시인데요. 이 경우에는 차량 정차 후 엔진 쪽에 있는 엔진 체크기를 활용해서 엔진오일 양을 체크해 주시고 보충하거나 교체를 해 주셔야 합니다. 넷째, 냉각수 경고등인데요. 냉각수 경고등은 차량의 냉각수가 적정 범위에 벗어난 온도를 나타내고 있을 때 켜지는데요. 주로 냉각수의 온도가 백이십 도가 넘어가면 엔진이 과열될 수 있는데 이럴 경우 반드시 주변에 차를 정차하고 냉각수를 보충해야 합니다. 다섯째, 엔진 경고등입니다. 해당 경고등이 점등된다면 엔진 전자제어, 배기가스 제어 이런 연료 관련 장치가 있다는 것이고, 또 노란색 등이 켜져 있을 땐 어느 정도 운행이 가능하지만 빨간색이 된다면 큰 문제가 생긴 것으로 반드시 바로 문제를 확인해야 합니다. 여섯째, 에이비에스 경고등입니다. 에이비에스 경고등은 자동차가 급제동하면서 바퀴가 잠기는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 특수 브레이크로 운전자의 패닉 브레이크 작동에 의한 타이어 미끄러짐 방지와 타이어 회전을 유지하기 위해 개발된 것인데요. 일반적으로 차에 시동이 걸릴 때 삼 초간 점등되는데 해당 경고등이 소등되지 않을 경우 가까운 정비소에 방문해서 해당 문제에 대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일곱째, 워셔액 경고등입니다. 차량 워셔액이 부족할 때 뜨는 경고등이고요. 이 경우 워셔액을 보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자동차 계기판 경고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안전운전을 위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할 부분이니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일곱 개의 경고등 외에도 더 알고 계시는 경고등 종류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는 란박이었습니다.